만약 지금 혼자 계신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히고 가슴을 누가 막 쥐어짜는 것처럼 아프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119에 전화해야 하는데 손은 저리고 식은땀 나면서 그냥 주저앉을 것 같고 바로 이런 순간에요. 당신의 생사를 가려는 정말 중요한 행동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의심되는 그런 상황에서요. 어떻게 골든타임을 딱 잡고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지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이시거나 아니면 뭐 당뇨 같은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 오늘 꼭 귀 기울여 주십시오.
네, 우리가 보통 심장마비라고 부르는 상황은요, 크게 보면 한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심장 혈관이 막히면서 심장 근육이 손상되는 심근경색이고요. 다른 하나는 심장 박동 자체가 아예 멎어버리는 심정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주로 의식이 아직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심근경색 증상이 느껴질 때 혼자서 할 수 있는 대처법. 네, 이걸 중심으로 좀 이야기 나눠볼게요.
아, 그렇군요. 그럼 가장 먼저는 내 몸이 보내는 신호? 그 위험 신호를 알아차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우리가 아는 그 가슴 통증 말고 다른 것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물론 명치나 가슴 한가운데가 이렇게 뻐근하거나 쥐어짜는 통증, 이게 제일 흔하긴 한데요. 근데 그 통증이 왼쪽 어깨나 팔, 심지어는 턱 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유 없이 식은땀이 막 흐르거나 속이 좀 메스껍고 숨쉬기가 힘들어지면서 아, 뭔가 굉장히 불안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길 이건 뭔가 진짜 잘못됐다, 이런 아주 강한 느낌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그 여성분들이나 좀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은 그런 가슴 통증은 또렷하게 없으면서 그냥 엄청 피곤하거나 소화가 안 된다, 숨쉬기만 좀 불편하다 이런 경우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이러면 사실 심장 문제라고 딱 생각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평소랑은 확연히 다른 갑작스러운 몸의 변화, 아니면 그냥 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하는 그런 느낌, 직감 같은 거요. 이거 절대 그냥 가볍게 넘기거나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그 즉시 아, 이거 혹시 심장 문제인가 하고 의심하는 것, 이게 생존을 위한 첫걸음이에요.
그런 위험 신호를 딱 느꼈다. 그럼 그 즉시 뭘 해야 할까요? 너무 당황해서 그냥 머리가 하얘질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요, 절대 지체하지 말고 바로 119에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하시던 일 뭐든 즉시 멈추시고요. 최대한 빨리 119에 전화를 거세요. 그래서 가슴이 아파요, 심장마비 같아요 이렇게 증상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본인 위치, 그러니까 주소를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힘들어서 말하기도 어렵다. 그러면 어떡하죠?
아, 네, 그럴 수 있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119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셔도 됩니다.
그냥 심장마비 의심, 주소는 어디 어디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내셔도 구급대가 출동할 수 있습니다.
네. 119 신고하고 나서 구급대원분들 오시기 전까지 또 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좀 있으실 때요. 현관문이나 대문 잠금 장치를 미리 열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에 의식을 잃게 되더라도 문이 열려 있으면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바로 집 안으로 들어와서 응급처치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정말 귀중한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자세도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냥 털썩 누워버리면 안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완전히 바닥에 이렇게 드러눕는 자세는요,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더 줄 수가 있고요. 숨쉬기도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건 벽이나 소파 같은 데 등을 좀 기대고요. 무릎은 살짝 구부린 채로 상체를 약간 일으킨 자세, 그러니까 반쯤 앉은 자세죠. 이 자세가 심장 부담을 좀 덜어주고 호흡을 조금 더 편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응급약으로 아스피린을 씹어 먹으라는 이야기도 참 많이 들리는데요. 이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만약에요. 본인이 아스피린에 알레르기가 없고 또 의사 선생님한테서 뭐 위궤양이라든지 출혈 위험 때문에 아스피린 먹지 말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다면요. 응급 상황에서 저용량, 그러니까 100mg짜리나 아니면 일반 300mg짜리 아스피린 하나를 바로 씹어서 복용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이 혈소판이 엉기는 걸 막아줘서 혈전이 더 커지는 걸 좀 억제해 줄 수 있거든요. 삼키는 것보다는 씹어서 먹는 게 흡수가 훨씬 빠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이건 어디까지나 응급 상황에서 딱 한 번 먹는 거라는 거죠. 매일 먹는 예방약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겠네요.
정확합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려고 매일 아스피린을 드시는 건요. 출혈 위험 같은 부작용을 꼭 따져봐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응급 상황에서의 딱 한 번 복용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저기, 근데 인터넷 같은 데서 보면요. 혼자 있을 때 기침을 아주 세게 막 반복하면 그게 심폐소생술 효과가 있어서 위기를 넘길 수 있다. 이런 정보도 좀 돌던데요. 이거 믿을 만한가요?
아, 그거요. 소위 기침 심폐소생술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거는 의학적으로 전혀 검증되지 않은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미국 심장협회를 포함해서 전 세계 어느 주요 의료기관에서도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심근경색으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억지로 기침을 하면 오히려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고요. 만약에 심정지가 와서 의식을 잃으면 기침 자체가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이런 잘못된 정보에 절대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1초라도 빨리 119에 신고하고 안정을 취하는 것, 그게 생명을 살리는 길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런 위급 상황은 언제 닥칠지 모르니까 평소에 미리 대비해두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평소에 드시는 약물 목록이라든지 앓고 계신 질환, 또 비상 연락처 같은 거요. 이런 걸 간단히 적어서 냉장고 문처럼 눈에 잘 띄는 곳에 딱 붙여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스마트폰에 보면 긴급 SOS 기능이나 건강정보 기록하는 기능 다 있잖아요. 그런 걸 미리 설정해 두시는 것도 위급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응급용 아스피린 같은 건 평소에 눈에 잘 띄는 곳, 뭐 침대 옆 탁자나 거실 테이블 위 같은 데 두시는 게 좋겠죠.
네. 오늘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심장마비 증상이 나타났을 때 생존을 위해서 꼭 해야 할 핵심적인 행동들, 이걸 쭉 짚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첫째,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제대로 인지하고, 둘째, 당황하지 않고 올바른 순서대로 행동하며, 셋째, 평소에 미리 철저히 준비해두는 것. 이 세 가지가 골든타임 안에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열쇠가 될 겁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준비, 그게 뭐가 있을까요? 스마트폰의 비상 연락처를 업데이트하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집안에 비상용 아스피린을 어디에 둘지 한번 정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뭐든 좋습니다. 오늘 바로 한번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빠르고 유용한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